네, 안녕하세요. 오늘 찾쥬 사회자 맡았습니다. 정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용봉마을 주민총회 찾아가는 주민자치회 이름하여 찾쥬. 저번 7월달 첫 발을 떼었고요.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주민과의 일상적 만남 속에 연중 주민총회 프로세스를 만드는 데 있어 필요한 과정인 찾아가는 주민자치회 뭐라고요?
찾쥬.
찾쥬. 네, 찾쥬. 오늘은 새로운 주민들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도 프라. 네. 자, 어떤 귀한 분들인지 한 분 한 분 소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개는 직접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 멋진 정장 입고 오신 우리 선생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주 북구 용봉지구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장 남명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남명철 회장님. 네, 다음 우리 검정색 드레스를 입고 오신.
안녕하세요. 대한적십자사 용봉동 봉사회 회장 이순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안녕하세요. 용봉동 새마을 부녀회 회장 김숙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방송은 우리 용봉동 4만 주민분들, 그리고 또 용봉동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우리 45만 북구민들이 보고 계실지 몰라요. 그래서 각 단체가 어떤 단체인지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역순으로 가볼까요? 네.
네.
우리 김수경 회장님부터.
새마을 부녀회는 주민 참여와 함께 봉사하는 단체입니다. 환경정화 활동과 어려운 이웃에게 지자체를 연계해서 도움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정말 많은 다양한 봉사 활동들이 있었음에도 지금 일부러 이 겸손을 좀 표현해 주셨네요. 네, 우리 회장님.
용봉동 봉사회는 37명의 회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김치 및 빵 나눔, 환경 캠페인 그리고 세탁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봉사단체는 지역의 후원금을 받아 봄이면 열무김치를 담아서 지역과 함께 나누고 빵 나눔 활동을 하면서 봉사원들이 직접 만들어 지역 아동센터에게 기부 활동을 하면서 나눔 문화 활동을 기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코로나 방역 활동과 일손이 부족한 하예농가, 그 다음에 수해 지역에서 봉사활동을 진행도 하였습니다.
네네.
인도주의 정신을 기반으로 대한적십자사 용봉동 봉사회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남명철 회장님.
저희 골목경 상점가는 국민은행에서부터 강주은행 그리고 엔젤 커피숍에서 모아타운까지 지정된 세트에서 287군데 상인 회원이 있습니다. 우리 소상공인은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중소기업청 소상공인으로부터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도록 추진하였으며 현재 시행 중입니다. 또한 지역 활성화를 위해 주민과 구민이 함께할 수 있도록 문화행사 등을 준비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세 분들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아, 네. 이미 단체 소개이자 이 단체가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구슬땀을 흘렸는지가 엿보여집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용봉동의 터줏대감들로 알고 있어요. 자, 몇 년 사셨죠?
20년이요.
몇 년? 몇 년?
20년입니다.
어우, 20년 넘게 용봉동을 사신 만큼 용봉동을 정말 잘 아실 것 같아요.
24년요.
잘 아실 것 같은데, 자, 내가 바라본 용봉동은 땡땡땡이다. 우리 남 회장님.
제가 생각하는 용봉동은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아, 살기 좋은 동네. 넘어가 볼까요? 자, 내가 아는 용봉동은 다 함께다.
다 함께. 예.
다 함께다. 아, 뭐 의미심장합니다. 다. 내가 아는 용봉동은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이유 또 아니 들어볼 수가 없죠. 자, 내가 아는 용봉동 뭐라고요?
다 함께이다.
다 함께.
왜냐하면 저희가 용봉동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나누는 마음을 갖고 또 코로나가 지금 확산되면서 서로의 마음을 읽어줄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서로의 안부도 전하면서 마음으로 다 함께가 전달된 것 같습니다.
아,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다 함께다. 느낌 좋은데. 네, 다음 우리 방역 우리 남명철 회장님 가볼까요? 네.
용봉동에서는 상인회장 자리를 맡아 변화하는 용봉동을 지켜봤습니다. 용봉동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주민자치회와 용봉동 상인회와 같이 추진하여 현재 향기교회 금탁국밥 쟁반 노래방 유치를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 변화들의 모습들이 살기 좋은 동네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내가 바라본 용봉동 뭐라겠죠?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예, 왜냐하면
왜냐하면
제가 행복함이라고 생각한 것은 제가 처음 용봉동에 이사 와서 봉사 참여한 동이기 때문에 저는 제 스스로가 만족하고 살았거든요.
네.
그래서 용봉동을 볼 때마다 변화하고 깨끗하게 변화하는 모습, 또 서로 소통하면서 주민과 함께 화합할 수 있는 모습을 20년 동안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행복하고 만족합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용봉동 주민 모두가 행복하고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드는 데 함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미 터줏대감인 게 느껴집니다. 용봉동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네. 매년 저희가 용봉동이 벌써 5년째 주민총회를 통해서 주민들의 의제를, 마을 의제를 선정하고 선정된 의제를 실현해 가고 있습니다. 올해 2021년 10월 달에도 마을총회, 주민총회가 열리는데요. 그때 우리 단체에서 내놓을 만한 마을 의제 뭐가 있을까?
저희 골목형 상점가 상인회에서는 주민과 회원들 모두 함께할 수 있도록 용봉지구 내 상점가 평가표를 설치하였습니다.
네.
또한 문화행사에 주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하여 정이 가는 동네를 만들었으면 합니다. 소통, 화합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는 말 의제를 비엔날레 길의 포토존을 찾아라.
아, 느낌 좋아요. 네.
비엔날레 봄이면 벚꽃, 가을이면 단풍이 아름다운데 그 길을 포토존 거리로 확장을 했으면 아마 뜻깊은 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포토존 거리를 찾아라로 제가 선정했습니다.
저는 의제보다는 매번 지금 마을 총회를 하고 있는데 불법 쓰레기 의제는 항상 나왔던 것 같아요. 저희들도 봉사하면서 매번 느끼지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의제도 불법 쓰레기를 어떻게 하면 관리하고 또 어떻게 하면 지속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가. 그리고 또 몇 번 총회를 겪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의제가 어떻게 진행된 가고 있는 상황을 저뿐만 아니라 주민들이 다 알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그래서 그 소통의 방이라든지 아니면 블로그를 만들어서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마을 의제와 더불어서 지금까지 나왔던 마을 의제들이 얼마만큼 실현이 되고 있는지 타임 스케줄이라고 하죠. 진행된 건 된 대로, 좀 아직 덜 된 건 덜 된 대로 이런 내용들이 주민들한테 많이 많이 널리 널리 공론화되고 퍼졌으면 좋겠다라는 추가분까지 각각 단체에서 모아온 소중한 의제가 잘 이렇게 정돈이 돼서 10월달 의제에서 주민들한테 주요 의제로 선정이 되길 바라면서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번에 아주 머리를 식히면서 가는 마지막 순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각 단체를 대표해서 오셨는데요. 용봉동 주민자치회가 작년에 첫 발을 뗐습니다. 공식적으로 자기 발로 걷기 위한 활동들을 해가고 있는데, 용봉동 주민자치회에 바란다. 5글자 토크입니다. 5글자. 용봉동 주민자치회 바란다.
소통과
소통과 화합.
꿈꾸는 마을.
상인도 함께
상인도 함께 소통과 화합을 해서 꿈꾸는 마을로 이렇게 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마을 활동가들 또 단체를 이끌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용봉동은 계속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중한 시간을 모아냈던 것을 2021년 10월 말에 진행되는 10월 하반기에 진행되는 용봉마을 주민총회 때 이런 내용들이 잘 버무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너무 고생하셨고요. 자, 끝으로 인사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자, 10월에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